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위버스에서 시킨 앨범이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총 4세트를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은 2세트만 와 있습니다. 2세트 시키고 나중에 2세트를 또 시켰는데 2세트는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뜯어보려고 고민하다가 먼저 뜯어볼까 이제 나중에 같이 뜯어볼까 고민하다가 이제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먼저 뜯어보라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먼저 뜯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 자, 그럼 우선 이제 앨범 안에 포카들부터 열어볼게요. 으아, 맞아. 어디 갔어? RJ를 부적으로 최애가 나오길 기도해볼 겁니다. 석진아 왔니? 석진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포카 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 어떡해. 최애 왔어야 되는데. 아, 이거 CD가 왜 나왔어? 진짜 지금 제가 곧 나가야 돼가지고 빠르게 뜯어볼게요. 이건 스티커, 나머지 구성들은 제가 이미 다 전에 보여드렸으니까 빼고. 아, 근데 진짜 가사집 못하는 거 진짜 너무하지 않습니까? 얘는 폴라로이드. 이제 포카 하나 둘 셋! 남준 오빠! 어? 나 포카가 지금 제가 어떻게 나왔죠? 지금 제가 원래 지난번에 뜯었던 건 윤기 오빠 메시지 포토랑 남준 오빠 메시지 포토, 그리고 윤기 오빠 요 버전, 저게 Peaches, 요게 크림. 제가 지금 크림은 이게 Peaches인가? 아, 이거 크림 맞네. 크림 요렇게. 그러니까 남준 오빠가 나왔습니다. 어? 태형 오빠가 나왔네요. 이건 일단 중복이 없습니다. 제가 순간 요 메시지 포토랑 착각을 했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아, 이번에 크림 버전 진짜 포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너무 예뻐. 어쩜 좋아. 그리고 이제 태형 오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을 또 뜯어볼게요. 빠르게 뜯어야 합니다. 제가 지금 한 15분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다 못 뜯으면 이따가 뜯어야 돼요.
이건 누가 나올라나. 아, 이거 똑똑똑 안 했어. 정말 기껏 준비해놓고. 이거 하고 얘는 QR. 하나, 둘, 셋. 오! 아, 대박! 미친 메시지 포토. 아, 똑똑똑 안 했는데 나오네. 아, 너무 예뻐. 똑똑똑 안 해야 나오나? 진짜 이번에 예쁘긴 진짜 너무 예쁨. 가사집만 틀리지 말지 왜 가사집 틀려가지고. 그리고 포카 하나, 둘, 셋! 오! 정국 오빠. 앨범에서 여기 정국 오빠가 나왔습니다. 진짜 너무 예쁜데? 아, 이번에 포카 보니까 진짜 다 골고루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누구 하나 이제 예전에는 막 편중돼서 많이 나오는 것 같았는데 요즘은 이번 앨범은 진짜 되게 골고루 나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 특전도 누가 나왔을지. 나머지는 아직 택례라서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빨리 보내주라! 아, 이번에도 똑똑똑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똑똑 없이 또 최애가 나와줄 것인지. 들어가. 하나, 둘, 셋! 아이, 얘 돌아있네. 핫! 어! 뭐야! 똑똑똑을 안 해야 저는 오나봐요. 아, 근데 중복이야. 아, 근데 이거는 중복이 있을 수밖에 없긴 해요. 제가 많이 샀기 때문에. 자, 그럼 포카, 포카 제발. 하나, 둘, 셋! 어! 단체. 대박. 네, 사실 잠깐 얘 돌리기 전에 이렇게 돼 있는 거 보고 아, 단체인가 싶었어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개인은. 어, 단체는 처음 나와보는 것 같은데? 아니지. 세븐 앨범 때 나왔었구나. 요렇게. 단체도 너무 예뻐. 이제 아, 근데 왜 포카는 최애가 안 나와? 이번에도 똑똑똑 없이. 좋아. 아, 이거 CD 왜 자꾸 빠져서 와? 뭐야? 들어가. 어? 무턱대고 열어버렸다. 정국 오빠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너 중복. 그럼 이제 이거는 호석 오빠랑 지민 오빠 두 개 없는 게 맞나? 호석 오빠랑 지민 오빠가 없네요.
그리고 요거 포카 일단 단체는 아닙니다. 하나, 둘, 셋! 오! 호석 오빠! 아, 이렇게 호석 오빠를 보내요. 이번에 진짜 너무 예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었나? 제 차애가 요즘 호석 오빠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이제 이렇게 앨범은 다 깎고, 아 근데 포카는 또 최애가 없네요. 다음에 진짜 두 세트 거기엔 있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더 사야 되잖아. 자, 그러면 이제 우선 얘네부터 봅시다. 요 특전은 마지막에 볼게요. 우선 얘부터, 크림 버전 틴 케이스부터. 똑똑똑. 석진아 오빠 제발. 아이씨, 못 열겠다. 어떻게 하는 거야? 안 열려. 어떻게, 반대구나. <laughs> 어? 윤기 오빠. 뭐야, 이번에 윤기 오빠 진짜 잘 나오네. 이렇게 윤기 오빠는 이제 요 무슨 버전이지? 크림 버전. 크림 버전만 있으면 드볼이에요. 뭐야, 윤기 오빠. 자, 다음 똑똑똑 안 해야 돼. 다음 하나, 둘, 셋. 오! 지민 오빠 뭐야? 지난번에 오프에서도 이렇게 나왔는데? 아, 얘는 뒤에가 다르구나. 얘는 뒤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야, 이렇게 지금 요 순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이 특전 때문에 진짜 4세트를 샀지. 다음 하나, 둘, 셋! 오! 태호 오빠. 뭐야, 너무 예뻐. 아, 근데 또 최애 안 나오는 거임? 이렇게. 아, 너무 예뻐. 이렇게 태호 오빠 포카도 하나가 생겼습니다. 지금 그럼 김석진 포카가 없어! 석진아, 제발 와줘. 그럼 다음. 아이, 뒤집어졌네. 다음 하나, 둘, 셋! 아! 중복. 아이, 중복이라니. 중복이라니. 아, 괜찮아. 이제 나머지 4개에서 멤버들이 나오고, 어차피 하나는 중복이었어요. 8개가 오기 때문에 어차피 하나는 중복이야. 좋아. 아, 최애가 없어. 최애 빼고 포카는 지금 다 나왔네. 지금 지민 오빠, 윤기 오빠, 태호 오빠, 포비 오빠도 하나 나왔고, 단체 정국 오빠.
으, 최애는 왜 안 나오는 거야? 좋아, 여기에 최애가 있다. 여기에 최애가 있을 거야. 자, 그럼 하나, 둘, 셋! 아! 아! 제 차에 미친. 너무 예뻐. 너무 예뻤어 진짜. 이거 이미 사진을 봤는데 아 진짜 너무 예쁨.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왜 이렇게 찍지? 아 진짜 대단해 진짜. 자, 그럼 다음. 아 제발 최애 하나도 없는 것이? 아니야, 이거 최애일 거야. 하나, 둘, 셋! 아! 지민 오빠 뭐야? 왜 이렇게 요즘 지민 오빠 잘 나와? 지민 오빠도 엄청 잘 나오네? 아 진짜 지민 오빠 네컷 짱이죠. 이미 검증된 실력. 아, 너무 예뻐. 이제 또 나머지가 오면 뜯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최애는 오지 않았다. 어디 갔니? 자, 오늘 드디어 금요일이 돼서야 한 택배 예약이 한 4일 지나서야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진짜 미리 안 뜯어봤으면 기다리다가 지쳤을 거예요. 정말. 아니, 왜 도대체 예약을 받는 거야? 미리미리 빨리빨리 좀 보내주지. 제가 지금은 특전은 요렇게, 그리고 이건 메시지 포토, 포카는 여기 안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요렇게. 오늘도 앨범부터 까볼게요. 이제 까봅시다. 에휴, 더워. 오늘 진짜 더웠어요. 오늘 이제 비가 온다 안 온다 하다가 아까 소나기 내리고 저 또 퇴근할 때는 안 오더라고요. 자, 이번에 이거 크림 버전 먼저. 어머나, 왜 이렇게 헐렁해? 아마 얘는 가사지가 아직 바뀌기 전이겠죠? 맞나? 어디야? 몰라, 나중에. 어, 뭐야! 여러분! 아니, 저 방금 가사지 보고 있다가 이제 봤어요. 뭐야, 미쳤나봐! 처음부터 뭐야! 뭔데? 뭔데? 미친, 진짜 너무 예뻐. 대박. 아! 대박. 대박이다. 미친, 너무 예쁘죠? 아, 가사지 보다가 못 봤어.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이거 이번에 진짜 레전드잖아요. 진짜 너무 예뻐.
다음 메시지 포토. 오! 윤기 오빠 이미 있죠? 이제 지민 오빠랑 호석 오빠만 나오면 되는데 나와야 될 텐데. 아, 어쨌든 제일 포카! 대박! 대박 대박! 아, 오늘 처음부터 좋은데? 아, 깜짝 놀랐네. 이거 보고 저 특전 열어놓은 줄 알았어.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크림. 얘를 바로 여기에 넣어줍니다. 제가 지금 크림 버전이, 이게 크림 버전이잖아. 호석 오빠, 지금 지민 오빠, 으아, 남준 오빠, 석진 오빠. 이렇게 4개고 이제 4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중복만 아니길. 얘는 뒤집혀 있구만. 자, 그럼 우선 단체는 아닙니다. 메시지 포토부터 볼게요. 제발 지민 오빠나 호석 오빠. 하나, 둘, 셋! 아이, 깜짝이야. 오! 오! 하, 다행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제 지민 오빠만 나오면 됩니다. 너무 예쁘죠? 아, 이번에 이 의상 진짜 너무 예뻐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제 저 두 개 중에 지민 오빠만 나오면 돼요. 이제 그리고 포카. 하나, 둘, 셋! 오! 아! 중복이야. 에이. 지민 오빠 메시지 포토가 나와야 되는데 포카가 하나 더 나왔어. 교환해야죠. 이거 드볼해야 되는데. 이번에 진짜 크림 버전이 진짜 너무 미쳐가지고, 아, 크림 버전 진짜 앨범 더 사야 돼. 이번에 럭드 한다고 또 그 공지가 떠가지고 제가 한 세 개를 더 살 생각이었기 때문에 아마 사지 않을까. 많이는 안 살 것 같아요. 럭드는 정말 교환 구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자, 이제 Peaches 버전. Peaches 버전은 이제 정국 오빠, 이것도 석진 오빠가 나와야 돼요. 정국 오빠, 어머, 아, 윤기 오빠, 이제 단체가 나왔습니다. 단체가 이렇게 나와있고, 이제 제발 중복 없이 석진 오빠도 나와주면 좋고, 제발 최애가 나왔는데 이것도 나와주길. 제발 나와줘. 교환하기 힘들어. 교환비 진짜. 일단 단체는 아닙니다. 중복은 아니죠. 아니야, 중복일 수도 있지. 단체 중복은 아니니까. 제발 지민 오빠. 하나, 둘, 셋. 아! 태형 오빠. 입 있는 거. 자, 다음. 하나, 둘, 셋. 오! 오! 중복 아니야. 아, 태형 오빠 풀셋이 나왔네요, 여기는. 요렇게. 좋아, 좋아. 아, 저기 석진 오빠 있어라, 제발. 최애 나오자. 아, 그래도 하나 나왔으니까 욕심을 버려. 욕심을 버려. 어차피 더 살 거잖아? 그러니까 중복 아닌 거에 감사하자. 아우. 아, 일단 진짜 이 포카가 진짜 너무 갖고 싶었기 때문에 나와줘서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어떻게 저게 다 바로 나와주지? 아, 진짜 대박. 자, 이제 다음.
중복만 아니길. 최애가 나와주면 더 좋고. 아, 그 지민 오빠 나와야 되는데 메시지 포토. 큰일이네. 일단 단체는 아닙니다. 메시지 포토부터 하나, 아, 제발 진짜 지민 오빠 나오자. 하나, 둘, 셋. 아! 뭐야? 태형 오빠, 또 태형 오빠가 나왔습니다. 아, 불안한데? 설마 또 태형 오빠는 아니겠죠? 제발. 하나, 둘, 셋. 아! 불안했어 뭔가. 태형 오빠입니다. 아, 중복 하나씩 나오고. 아니, 괜찮아. 아직 전 더 살 겁니다. 더 살 거니까 괜찮아요. 아, 피치스 버전 석진 오빠는 없습니다. 이야. 포카는 지금 짠, 이렇게 나왔고요. 아, 메시지 포토가 어떻게 안 나오지 다? 지민 오빠가 없어요. 지금 태형 오빠가 3개인가? 자, 태형 오빠가 3장이고요. 호석 오빠 1장, 이제 윤기 오빠 2장, 정국 오빠 1장, 남준 오빠 1장, 석진 오빠 2장. 지민 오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메시지 포토는 진짜 적어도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특전 열어볼게요. 이제 특전은 제가 어떻게 나왔냐면 윤기 오빠, 태형 오빠, 이거 지금 지민 오빠 2장. 자, 이제 열어봅시다. 설마 또 중복? 아, 진짜 제발 없는 거 나오자. 하나, 둘, 셋! 아! 윤기 오빠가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아, 중복, 처음부터 중복. 아니야, 제발. 다음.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이. 하나, 둘, 셋! 오! 아, 이거 너무 예뻤어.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뻐. 아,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이 머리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아, 어떡해. 너무 예쁘잖아. 자, 다음. 하나, 둘, 셋. 아, 얘도 뒤집혀져 있네. 하나, 하나, 둘, 셋. 아! 뭐야? 중복이네요. 아, 왜 이렇게 중복이 많이 나오지? 아, 석진 오빠 나와줘. 제발. 제발 나와줘. 지금 정국 오빠, 석진 오빠, 남준 오빠가 없습니다. 아, 제발. 제발, 석진 오빠 최 나오자. 진짜. 하나, 둘, 셋. 아! 뭐야? 아, 이거 뭐야?
지금 다중복이에요. 다중복이야. <laughs> 대박. 지금 윤기 오빠 2장, 태형 오빠 2장, 지민 오빠 2장, 호석 오빠 2장. 아니 어떻게 이렇게 보내주지? 뭐지? 노린 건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나오죠? 아 대박이네. 어떻게 이렇게 나와? 자, 그럼 이제 특전 이제 4컷 둘 중에 아 진짜 석진 오빠 나와줘 제발. 하나 둘 셋! 아! 호석 오빠. 아니 뭐야 불길해. 벌써 불길해. 벌써 불길해. 제발 중복 아니길. 하나 둘 셋! 아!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요렇게 됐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이거 나왔다고 좋아하고 최애가 하나도 안 나왔어. 아 진짜 이거는 교환을 구해야 되잖아. 오이. 일단 앨범은 더 산다. 앨범은 더 사야죠. 진짜 포카가 저렇게 예쁘니까 안 살 수가 없어. 너무 예뻐. 진짜 중복. 아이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